아, 안녕하십니까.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. 오늘 저는 돝섬에 배를 타고 가고 있는데요. 갈매기들이 새우깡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 설 연휴 어, 둘째 날 일요일 아침인데요. 이른 아침에도 불구하고 많은 여행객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코로나십구로 너무 고생 많으셨는데요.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 호랑이에는 여러분들 모두 다 코로나에서 벗어나고 날마다 좋은 날로 가득가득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 돝섬 만지도 가는 길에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십니까. 글로벌 메타버스 개발원장 오용환입니다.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건강하시고 날마다 좋은 날로 듬뿍듬뿍 채우시기 바랍니다. 글로벌 메타버스 개발원장 항상 응원하겠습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